근데 우리는 이미 그런 걸 많이 연습을 하고 겪어왔잖아요. 그죠?
네.
절대 거기에 기죽지 마시고 또 돌아가시면 주변에 그 외나가 뭐 이런 사람이 있다 그러면 다시 신길 사전투표에서 이미 문제가 드러나 있고 기존에 많은 문제가 드러나 있는데다 또 미국에서까지 와서 문제가 있다는 걸 확인이 됐기 때문에 아무리 좋은 떡을 줘도 싸우지 못하면 결국은 헛방이라는 것은 우리 국민의힘을 보고 지금 우리가 정확히 알고 있는 겁니다. 정성을 들여도 결과가 나올 만한 데 정성을 들여야 되지, 어떤 지역을 얘기해서 아니라 팔십 년 동안 전라도는 십 퍼센트를 넘어가기가 힘든 동네라는 거. 물론 그 전라도는 우파들 많습니다. 그 십 퍼센트 되는 그분들이 엄청난 노력을 해도 그 이상 넘어가지 않는다는 것 때문에 그렇게 힘든 일을 거기 가서 우리 국민들 열받게 하지 말고 내비두고, 내비둬도 십 퍼센트 나오는 거야. 내비두고 많이 나온 동네 가서 저렇게 싸워야 되는 거예요. 자, 이제 중요한 거는 대한민국에 수많은 법조인들이 있습니다. <clears throat> 나라가 다 망가져도 절대 법치는 망가져서는 안 되는 겁니다. 우리 한 사회의 마지막 보루가 법치라고 하는데 그 법치가 뭉개지면 결국은 나라를 망하게 됐습니다. 역사가 인정하고 있고 수많은 망한 나라들의 그 역사가 결국 법치가 망가졌는데 우리는 속도가 빨라질 수밖에 없다는 게 그 법치를 정권이 부시는 게 아니라 흔히 말로 법조인들이 정치에 무릎을 꿇고 지금 대한민국 법치를 박살을 내고 있다는 겁니다. 초대 대법원장을 지낸 가인 김병로 선생님께서는 정의를 부정할 정도면 차라리 법복을 벗고 자살하라고 그랬어요. 그만큼 법조인들의 정의 때문에 그 비싼 옷을 법복을 입히고 국가 민족을 위해서 대한민국이라는 한 나라를 위해서
마석팀 간대.
너희들만이라도 끝까지 지켜달라고 했지만 여러분 보시다시피 지금 이재명이가 국회로 들어온 이후부터 이재명 했다 잡아갈라.
어, 왜 와봐야 이거 짐을 가지고 가지.
잡아가라 그래. 오늘 이 시간까지 수많은 법조인들이 거기에 부안해동을 하고 심지어는 법적으로 우리 국민들이 이해할 수 없는 짓거리를 해가면서 유죄를 무죄로 만들고.